네, 안녕하세요. 빌트군입니다. 록맨 하자. 딴딴. 컵헤드에서 도망쳐야 돼. 뚜루루뚜루루뚜루룬 뚜루룬 딴 뚜룬 뚜룬 뚜 여기가 의외로 어렵지. 떨어질 뻔했어. <laughs> 떨어질 뻔했어. 아! 만만치 않게 어려워 이것도. 근데 이제 컵헤드처럼 사방팔방에서 날아오고 그러진 않지. 뚜루뚜루뚜루뚜루루루루루루루루. 여기 어려운데? 저번 편에서 여기서 큰일 났었죠 제가. 어어 어 어 어 어 어 아오 아우스 갸우스 카메라. 아, 애기운. 아, 뭔 소리야 나 지금. 가만있어. 천장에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거? 무섭잖아. 가만있어봐. 예! 에이, 재도전. 왜 이렇게 안 맞아? 삼태기! 아이! 삼태기 메들리 짭! 짭! 짭짜라 잡자. 아. 후이. 아, 뭐야. 좀 빨리 좀 나와 이런 건. 맞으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에? 이거 뭐야 이거. 가만있어봐. 정신 차려 임마. 어, 내려왔어. 여기가 내려오는 게 빠르구나. 이야. 아. 네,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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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저런 걸 조심해야 돼. 어. 어, 저런 걸 빨리 없애주고 그냥 가자. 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뜬뜬 뚜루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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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뜨 뚜루뜨. 아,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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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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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컵헤드하고는 또 다른 어려움이 있네. 또 다른 어려움이 있다. 체력 좀. 야 임마. 내가 너한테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야? 어? 따라따따라딴 따라라따라라 따라따라따라따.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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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이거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은 이렇게 딱 타고 이렇게 갈 수가 있다. 어. 딴딴 따란딴. 어. 교묘하게 교묘하게 여기서 조심해야 돼 이게. 허, 어, 어, 어. 저것도 어떻게 먹어? 저 어떻게 먹으라고 저렇게 해놨어요? 어, 어, 아이씨, 뭐 맵을 이렇게 만들어. 봐봐봐봐봐. 여기서도 최선을 다해서. 어, 어, 최선을 다해서. 난 최선을 다했어. 빨리 좀 없어져. 빨리 좀 없어지세요. 야, 저 던지는 속도가 빨라졌다? 원작하고 달라. 원작에서는 저 정도로 빨리 던지지 않거든. 예. 응. 빨리 제거를 해야 된다. 적출을 해내야 된다. 아이씨. 이건 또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워 여기만. 응, 됐어. 어, 됐어. 왔어. 나 해냈다. 해냈으면. 근데 깰 자신이 없다. 어떻게 될지 자신이 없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될지 자신이 없어. 뜨뜨뜨른. 일단 히트맨 자체는 내가 패턴을 쉽게 알거든요. 왜 이렇게 빨라 히트맨이? 이게 어떻게 깨 이걸? 한방 승부. 한방에 승부한다. 뜨뜨뜨르 뜨뜨뜨르 딴딴딴딴딴딴딴. 아, 응, 응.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아니 왜 이거 왜 따위로 맞아? 무기가 뭐 이따위야 상태가. 아이씨!
무기 상태가 뭐 이따위야. 한 대밖에 없어 이제. 아니, 무기의 상태가 뭐 이래. 연습을 하자. 두 대씩 나가? 어, 알았어. 너 끝났어 임마. 뚜뚜뚜룬 뚜뚜뚜룬. 아, 이게 왜 안 나가? 좋았어, 한 대 피했어. 아, 한 대 피했어. 두 대 피하고. 아, 어! 어! 아, 지쳐불었어. 어이. You got atomic fire. 차지샷인가? 무기까지 바꿔놨을라나? 그러면은 아마 저 파이어가 누구한테 먹힐라나? 우드맨한테 먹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메탈맨이 쉬울 것 같아. 메탈맨 가자. 뚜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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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랩. 이건 그거네. 그 소닉 투의 칠 스테이지인가 그거네. 아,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졌지? 아니 이것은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건. 뚠뚠 위로 가면 좋은 게 있을 것 같다. 따따라라 따라라 좋은 게 있을 것이다. 위로 가면 좋을 게 있을 것이다. 뭐 좋은 무기가 없어 왜? 위쪽은 못 가는 거가? 엥? 저 뭐 막힌 거야? 두두두둔 또로로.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없다니. 뭐야 이건? 뭐, 뭔 소리지 지금? 아, 넌 또 뭐야? 왜 갑자기 뭐 이런 효과음. 방금 그 효과음은 뭐였어? 아, 점프가 왜 이렇게 낮아졌음? 원작하고 다르잖아 이거. 네가 이러, 이러면 안 되지. 네가 이러면 안 되죠? 아, 진짜 저 뭐야 쟤. 또 뭐야 이거 맞으면 그... 에? 저 맞으면 안 돼?
딴 거 하자. 아직 내가 가기엔 무리다. 에어맨 가자, 에어맨. 저번 편에서 한 거 특집. 윙 포레스트. 따라라란 따라라란 따라라란. 뭐 좋은 무기 없냐? 왜 무기가 다 이렇게 쓸데가 없어. 히트맨. 음, 이거 뭔가 좋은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 차지가 안 되잖아. 차지가 안 돼. 뭐니 이거. 차지가 안 되는데요? 저게 이 캔일 가능성도 있는데 안 먹겠어요 난. 어어어. 따따따라따따따 따라라따따라따따따 뚜루루 뚜뚜루뚜루뚜. 아, 여기 뭐야 여기. 그지 같아. 스테이지가 그지 같아요. 왜? 저기 올라가죠? 뭐니 난해한 스테이지 뭐냐 이게 진짜. 하나도 못 하나도 못 깨, 못 깨, 못 깨 먹겠어. 하나도 못 먹겠어. 정신 차려. 예, 여기까지는 쉬워. 여기부터가 문제죠 지금. 이게 과연 나오는가? 어, 최대한 올라가서 떨어지면 위치를 알 수가 있다. 어, 이거 봐. 어. 알았어. 위치를 알면서 갈 수가. 저것도 왜 저기서 나와 이. 위치가 다르잖아 지금까지랑. 야, 소닉이 윙, 윙포레스트는 이러지 않아. 좋은 스테이지야. 아, 그냥 컵헤드 할걸. 역시 원조는 다르다. 원조 총쟁이는 달라. 원조 총쟁이는 다르다. 아직 컵헤드가 따라가기엔 멀었다. 아주 독하시다.
예, 여기 문제야, 여기. 평소랑 위치가 달라. 어, 이거 봐. 내가 캐치를 했잖아. 얘는 또 뭐냐? 쟨 또 왜 저렇게 세졌어? 아, 이거 사다리였음? 얘가 만만치 않게 세. 어, 빨리 나오기 전에 없애야 된다. 아이, 아이, 어, 고마워. 어, 눈치가 빠르시구나. 아이, 왜 이렇게 세졌어? 왜? 너, 너 뭐야, 임마. 너 또 길이 어디야? 길이 어딘지 모르겠잖아, 임마. 또! 또야, 이거! 또! 어, 또! 어, 세상에. 세상에 이럴 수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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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따따따라따따자! 왜 저렇게 세, 메토리? 이게 메토리니? 예? 네가 메토리란 말이니? 어. 매트, 매트, 온매트. 어. 이거, 이거는 잘못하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쟤를 잡을 수 있는 게 없나? 어? 아, 지나가. 아, 이것도 튕겨내? 세상에? 아! 오, 세다. 뭐야, 이거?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지금? 무슨 일이야? 아, 한 대 남아있어, 아직. 음. 뭐지? 어? 뭐지, 여긴? 뭐지? 왜 떨어지지? 왜 떨어지는 거지, 지금? 어! 이런데 보스가 있다니, 이런 천재 같은. 던던던던. 어! 어! 이거 어떻게 깨? 이거 어떻게 깨? 네, 이거는 한 방에 걸 수밖에 없다. 우드. 원작의 약점으로 한 방에 걸 수밖에 없다. 뚜룬 뚜루루뚜루뚠 뚠 뚜루루루루루루루루. 응, 오직 한 방. Only one finish. 에, 왜 안 나가 이거? 아, 맞다, 찍어야 되지 이거. 배리어가 아니지. 원작하고 다르지. 아이씨, 그 근접이 안 되잖아. 근접이 안 되잖아 임마. 아이씨, 이거 어떻게 이걸 약점이라고 할 수가 있니? 이야! <laughs> 이걸 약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 어? 이거 어떻게 깨? 재도전. 여기, 여기까지는 내가 위치를 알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올라가서 딱 떨어지면은 딱. 여기는 내가 외웠다. 무시하고 올라가면 된다. 음, 음, 미리 쏴놓고 슬라이딩을 하면 된다. 안 된다. 아, 맞다! 여기 떨어진다! 아니지. <laughs> 어, 다행히 여기부터 하는구나. 어, 미리 쏴놓고 달려간다. 그래도 안 된다. 쟤는 지나간다. 딱 떨어지면 이게 나온다. 딱 떨어지면 나온다. 아우. 음, 여기는 기억이 잘 안 난다. 맞아준다. 이론적인 플레이. 자, 맞아준다. 아, 맞아준다. 어! 오, 순조로워. 이거는 맞을 수밖에 없다. 쟤는 이길 수가 없다. 올라가준다. 뭐 어떻게 된지 모르겠으나 뭐 하여튼 지나왔다. 여기까진 쉽다. 아, 이 캔 있는 스테이지는 어딨냐? 나 이 캔. 왜 록맨 동인게임 만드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 캔에 쪼잔하냐? 왜 이 캔을 그렇게 먹을 수가 없게 해놨어요, 다들? 이거를 문수로 하냐고 내가. 피해준다. 피해주면은 제가 이쪽으로 온다. 안 온다. 너 언제까지 쏠 거냐? 다섯 번? 내가 다섯 번을 버텨야 돼? 내가 꼭 그래야 되겠니? 내가 그래야 되겠니? 형이 그래야 되겠니? 일단은 내가 알았어. 일단 제가 와야지 우드맨이 먹히는 거야. 이거를 몬수로 피하라는 거니, 어? 맞을 수, 맞추지를 못하겠잖니? 형이 못해먹겠잖니, 이거. 이제 온다, 온다, 온다. 이제 오고 있다.
네? 저게 왜 다 없어져? 뭐 또? 우와. 어째서? 어째서? 너는 왜? You는 why? Why? Why 티엔? 연타, 연타로 승부를 건다. 연타, 연타, 연타가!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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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이건 맞을 수밖에 없다. 음. 에라이! 네, 외우니까 쉬운 스테이지다. 외우니까 참으로 쉽다. 그렇다. 그런 것이다. 여기서 최대한 시작하자마자 깔아줘야 된다. 맞아서라도 깔아줘야 된다. 어, 알았어. 여기서 맞아서 잘 깔아주는 것만으로도 저만큼을 깎을 수가 있다. 분석. 너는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laughs> 넌 끝났어, 임마. 맞아가면서 여기서 극딜을 해줘야 된다. 여기서 맞아주고 극딜을 해준다. 맞아주고 극딜을 해준다. 여기서 딱 가서 맞아주고 극딜을 해준다. 왜, 왜 극딜이 안 되는 거니? 극딜! 아! 버스터가 더 쉬운 보스였어. 내 전투력이 오십삼만이야, 이거. 오십삼만. 호호호호. 멋진 불꽃놀이로군요, 도돌이야. 얘는 싫어. 에어맨이 뭐 길놈은 크래시맨이지. 가, 크래시맨은. 얘는 또 뭐하는 놈이야? 미스틱. 뭐야? 미스틱이 뭐야? 아, 이거 소닉 투네. 소닉 투의 육 스테이지. 그러고 보니까 제가 저번 편에서 소닉 앤 너클즈 사 스테이지라고 해야 될 거를 내가 록맨은 포르테 사 스테이지라고 하더라고. 예, 드디어 인지 부조화가 오고 있다. 인지력이 저하되고 있다.
망했다. 네, 이런 거를 이제 전문 용어로 하츠미 코로시라 그러지. 네. 처음 온 사람을 처음 온 사람을 자비심이 없이 저 세상으로 보내버린다. 하츠미 코로시. 에, 못해먹겠어. 에, 재도전. 시원하게 재도전 가자. 딴딴딴 따라라따따라따따따. 아, 차지사도 없지 게임에. 록맨을 하다 보면은 왜 차지샷을 안 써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록맨마다 달라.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쟤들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거니? 총알이 안 닿는데 쟤들은 어떻게 잡아? 어? 음에. 어, 먹지 않겠어. 음, 길이 뭐 이래 여기? 야, 너 그런 놈이 아니었잖아. 아, 이걸 어떻게 깨 이걸. 저기 저 밑에도 길이 있나? 야, 여기 너무 어렵다 여기. 장난 아니다 여기. 뭐야 이 무기는? 에어슈터가 왜 이렇게 됐어? 그 버스터보단 이게 버스터 완벽. 어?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유도탄이야. 대박. 대박. 대박임. 드디어 제대로 된 무기를 얻었어 내가. 근데 너무 많이 단다 이거. 쟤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음, 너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난 모르겠다. 아, 쟤, 쟤도 쟤를 어떻게 잡아야 되지? 아, 그냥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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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난 감이 왔어 이것들아. 예, 연습, 연습, 연습이야, 연습. 야, 무기가 너무 왜? 왜 쟤는 쟤는 저기 있는가? 자네는 왜 거기 있는가?
자네는 왜 거기 있죠? 예. 자네는 왜 거기 있습니까? 일단 왜 이렇게 안 끝나는 거죠? 예. 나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그만할 거야. 다음에.